예, 이제 이사야 선지자는 다시 에브라임과 유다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에브라임은 북왕국의 대표적인 지파였기 때문에 북왕국을 에브라임이라 하고, 남왕국은 유다가 대표적인 지파이기 때문에 남왕국을 유다라고 합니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에브라임은 술에 취했는데 인생이 술에 취하면 방탕하게 됩니다. 그것은 쾌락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도 술에 취하지 말고 하나님의 성령에 충만하라고 바울은 말씀하셨습니다. 그 뜻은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세속의 어떤 것에 취해 있을 때 우리는 실수하고 범죄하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북왕국 에브라임은 술에 취했고 술에 취한 사람들은 교만하게 됩니다. 술 취한 사람들은 자기가 가장 힘이 센 사람인 것처럼, 자기가 가장 잘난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것은 술 기운이 주는 착각인 것을 알게 됩니다. 남자들이 술집에 술에 취하면 팁을 그냥 뿌리고 하는 이유가 자기가 그냥 뭐 부유하고 잘나고 그런 것처럼 스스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만은 대부분의 경우에 착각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어느 집사님이 목사님이 와서, 목사님 저는 너무 교만한 것 같아요. 왜 그래요? 저는 거울을 보면 제가 제일 잘생긴 것 같고 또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보면 제가 제일 똑똑한 것 같고 교만한 생각이 자꾸 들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조용히, 집사님 그 교만 아니고 착각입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이 착각에 빠지죠. 술에 취해서 자기가 잘난 것처럼 사실은 별것 없고 남들보다 나은 것이 조금도 없는 인생인데 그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깨달아지는 것이고, 술에 취하면 사실과 상관이 없이 자기가 높아진 것처럼 잘난 것처럼 그렇게 됩니다. 어디까지 갑니까? 나중에는 하나님보다 더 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말씀해도 우습게 생각하는 자리에까지 가게 됩니다. 에브라임을 교만한 면류관이라 했는데 그것은 사마리아 성이 높은 산 위에 있기 때문에 마치 면류관과 같이 높 성이 그렇게 보였다는 겁니다. 술에 빠진 자의 성 곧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이요. 이 사마리아 성을 말합니다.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란 말은 그 성에서 내려다보면 그 골짜기에 있는 땅들이 기름지기 때문에 아주 그냥 자랑스러운 그 기름진 들판을 바라보면서 성 꼭대기에서 야, 우리가 이렇게 부유하구나 잘났구나 그렇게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쇠잔해 가는 꽃 같으니 화 있을지로다. 화 있을진저.
꽃은 아름다운 것이고 꽃은 그 아름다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말에도 화무십일홍 하듯이 아름다운 꽃이 열흘 가지 못한다, 그렇게 하는 것처럼 그 아름다운 때도 있지만 꽃이 지면 그것은 보잘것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이미 꽃이 쇠잔해 가고 있습니다. 꽃이 이런 꽃 보시면 알겠지만 필 때는 아름답지만 질 때는 참 보기 안 좋은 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쇠잔해 가는 꽃인데도 그것을 알지 못하고 여전히 교만하고 술에 취한 것처럼 잘난 척하고 있는 북왕국 이스라엘 에브라임에 대해서 말하고 계십니다. 왜 쇠잔해 가느냐? 하나님의 심판이 오기 때문입니다. 보라, 주께 있는 강하고 힘 있는 자가 쏟아지는 우박같이 파괴하는 광풍같이 큰 물이 넘침같이 손으로 그 면류관을 땅에 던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서 하늘에서는 우박이 내리고 옆에서는 바람이 불고 아래에서는 물이 넘쳐 흐르는 것처럼 상하 좌우에 한꺼번에 하나님의 재앙이 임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강하고 힘 있는 자를 보내서 교만한 에브라임의 면류관을 땅에 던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강하고 힘 있는 자, 하나님께는 다양한 군대가 있습니다. 야곱은 마하나임이라고 하나님의 군대를 보았고 애굽 전역을 하룻밤에 초상이 나게 한 죽음의 천사도 있었고요. 앗수르 군대를 하룻밤에 십팔만 오천 명을 죽인 하나님의 군대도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방의 나라들도 하나님의 군대처럼 사용하신다. 하나님께서 백성을 징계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징계하기 위해서 앗수르를 쓰시고 바벨론을 쓰신다. 그런 경우에 앗수르와 바벨론은 하나님의 군대처럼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라. 이 절 삼 절 연결하면 손으로 면류관을 땅에 던지고 발로 그것을 밟아버릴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더 이상 에브라임의 머리에는 면류관이 없을 것이고 에브라임이 면류관처럼 자랑했던 사마리아 성, 높은 산에 있는 그 성은 함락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기름진 골짜기에 꼭대기에 있는 그의 영화가 쇠잔해가는 꽃이, 계속해서 쇠잔해가는 꽃이라 그랬습니다. 꽃이 그 아름다운 시기를 넘기면 어떻게 됩니까? 쓰레기통에 들어가는 거죠. 아름다울 때는 꽂아놓고 보지만 다 시들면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름 전에 처음 익은 무화과와 같으리니 보는 자가 그것을 보고 얼른 따서 먹으리라. 이제는 여름 전에 익은 무화과나무가 여름에 익는데 여름 되기 전에 미리 익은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직 때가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열렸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것을 탐을 내고 먼저 따먹으려고 한다, 그 말입니다.
에브라임이 한때 무화과 열매와 같이 다른 무화과보다 먼저 익은 무화과 같이 그렇게 탐스러웠는데 탐스럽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앗수르 군대가 와서 다 따먹어버리도록 하실 것이다. 왜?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성경학자들은 이것을 에브라임과 유다와 대비해서 에브라임이 잘나서 스스로 교만한 면류관을 쓰고 있는 것처럼 그랬는데 그 교만한 면류관을 손으로 던져버리고 발로 밟으실 것이지만, 반면에 유다는 두, 두 집하고 작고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유다를, 하나님 자신이 유다의 면류관이 되실 것이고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유다는 잘했느냐? 북왕국에 비해서 남왕국은 못하지만 하나님이 북왕국을 먼저 심판하신 것은 북왕국이 교만했기 때문이다. 이제 남왕국에 가셨는데 남왕국은 어떻습니까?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하나님이 면류관이 되시고 재판하는 자에게 지혜의 영이 되시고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치는 자에게는 힘이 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재판하는 일, 나라를 다스리는 일에도 지혜가 되어주시고 대적들과 싸우는 일에도 힘이 되어주셔서 남왕국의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셨는데 칠 절입니다. 그리하여도 이들은, 하나님이 그렇게 긍휼을 베푸시고 북왕국보다 못한, 북왕국은 스스로 교만하여 높아질 만큼 잘났지만 하나님이 물리치셨고 그보다 훨씬 못한 유다는 하나님께서 면류관이 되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포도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을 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보면서도 똑같은 그 길을 가는 것을 선지자는 한탄하고 애통하고 있습니다. 북왕국이 교만해서 술 취해서 하나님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스스로의 즐거움에 취해서 망해 갔는데도 남왕국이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그보다 못한데도 하나님이 우리의 면류관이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지혜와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셨는데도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고 똑같이 포도주와 독주에 취해서 옆으로 가고 비틀비틀거리고 환상을 잘못 풀며, 이 제사장조차도, 제사장이나 선지자조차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대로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이 환상이라는 말은 계시를 말합니다. 계시를 잘못 풀고 재판을 실수하고, 하나님이 재판하는 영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지 아니하고 자기 멋대로 술 취해서 그냥 닥치는 대로 판단해 버렸다. 모든 상에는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깨끗한 것이 없다. 상이라고 하는 것은 음식을 차려서 먹게 하는 것인데 아무리 맛있고 좋은 음식이 차려져 있어도 누가 거기 토해버리면 그것을 먹겠습니까? 아무도 먹지 못하는 부정하고 더러운 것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들이 이르기를 그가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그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가르치는 것을 말합니다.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누구에게 도를 전하여 깨닫게 하려는가? 젖떨어져 품을 떠난 자들에게 하려는가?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차근차근 가르치니까 우리가 애인 줄 아나? 왜 자꾸 우리에게 잔소리하나? 지금 도대체 네가 누구길래 우리를 가르치려고 하느냐? 우리는 교만해져서 이제는 아무에게도 들을 마음이 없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 말씀이 듣기 싫고 잔소리처럼 들리고 그러면 여러분의 영혼은 병이 든 것입니다. 남왕국 유다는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푸셨음에도 불구하고 선지자의 말을 우습게 생각하고 애들한테 가서 가르치지 왜 날 보고 가르치느냐. 주일학교 가서 가르치고 나는 평생 신앙생활 했으니 난 알 만큼 안다고 그렇게 교만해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저와 같은 목사들이 그렇게 쉽습니다. 신학을 하고 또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다 보니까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는 소홀하고 교만하여 누가 나한테 가르칠 수 있겠느냐 그렇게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대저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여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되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하는구나. 이 말은 히브리어 읽어야, 읽어야 더 분명한데 약간 의성어를 썼습니다. 우리가 무슨 잘 못 알아듣는 말을 쌀라쌀라 하는 것처럼 이 어? 여기 찔끔 저기 찔끔 그냥 뭐 군지렁군지렁 하는구나. 어, 하나님 말씀을 드, 들으면서도 그것을 마치 그렇게 쓸데없는 소리 하는 것처럼 농담처럼 어, 그냥 여기서 군지렁 저기서 군지렁 그렇게 그렇게 말한다고 선지자의 말을 무시하고 우습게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러므로 덧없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그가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그래, 하나님께서 분명히 알아들을 수 있도록 쉽게 말했는데 그걸 잔소리처럼 또 구시렁구시렁거린다 하니까 진짜 구시렁구시렁거리는 소리처럼 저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 다른 방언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때로 방언으로 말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입니다. 너희가 분명한 소리로 말해도 듣지 않으니까 이방인의 소리, 외국말로 그렇게 진짜 우리가 영어를 잘 못할, 못할 때는 들으면 무슨 꽃 같은 말처럼 들리잖아요. 뭐 샬라 샬라 하는 것처럼 그렇게 들릴 것이다. 너희들이 이제 아수르에 잡혀가서 아수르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으면 이게 무슨 무슨 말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우리가 뭐 일본 말 하면 뭐 이상하게 무슨 까 뭐 이렇게 하면 들리는 것처럼 그렇게 들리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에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이것이 너희 안식이요 이것이 너희 상쾌함이니 너희는 곤비한 자에게 안식을 주라. 이 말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너희는 안식하고 쉴 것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너희는 상쾌해지고 유쾌해질 것이고, 하나님 말씀이 너희에게 곤비한 자에게 안식을 줄 것이라고 분명히 말했는데도 듣지 아니하고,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그래 안 들었으니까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고 여기서 조금 저기 조금 하사 그들이 가다가 뒤로 넘어져 부러지며 걸리며 붙잡히게 하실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 말씀 잘 듣지 않는데 그래 오냐? 내가 똑같이 말한다. 전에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딴 말하지 않고 똑같이 내가 듣기 싫어하는 그 말로 똑같이 말해서 그 말 때문에 너희가 걸려서 넘어질 것이다. 뒤로 말 듣기 싫고 뒤로 도망가면 뒤로 자빠질 것이고 하나님 말이 너에게 걸림돌이 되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아듣기, 알아듣기 쉬운 말로 말씀하실 때 우리는 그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이 주는 안식과 그 말씀이 주는 축복을 누려야 할 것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교만해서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스스로 내가 누구 말을 듣겠느냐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망했습니다. 남왕국 유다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을 보고 정신을 차려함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하, 선지자는 늘 그냥 듣기 싫은 소리만 해. 왜 나한테 자꾸 잔소리 하는지 모르겠어. 그냥 좀 내버려두면 좋겠어. 여러분, 이것이 오늘날 세태고 그 오늘날의 시대 정신입니다. 나를 내버려두라는 거죠. 내가 최고기 때문에, 내가 신이기 때문에, 내가 알아서 내 인생 책임지고 내 마음대로 하겠으니까 하나님이고 뭐고 다 때려치우고 그냥 나를 가만히 두라고 하는 겁니다. 최근에 저희는 저희 손주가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요 그렇게 말해서 너무 놀랐습니다. 아, 저, 저 꼬마가 아직 유치원 다니는데 뭐 이렇게 말하니까 듣기 싫다고 내가 알아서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잘 알아야 됩니다. 내가 알아서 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인생은 우리가 스스로 알아서 하다가 망하고 알아서 하는 것 같지만 마귀의 꾀임에 넘어가게 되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래서 겸손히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 저는 어리고 무지하고 알지 못하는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셔서 그 길로 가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듣기 싫어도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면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말씀대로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심판의 때가 되고 인생이 타락하면 제사장이나 선지자조차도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듣지 아니하고 백성의 지도자들이 타락하고 그냥 자기 멋대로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전혀 듣지 않습니다. 그냥 내 하고 싶은 말만 하게 됩니다. 저는 요즘 국회에서 무슨 이렇게 청문회나 그런 거 하는 거 보면 서로 자기 말만 하고 상대방 말은 전혀 듣지 않습니다. 그죠? 왜? 내가 옳고 저놈은 틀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한 걸음 들어가면 내가 옳고 하나님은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옳으니까 내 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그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그래, 네가 무슨 하나님 말씀을 개소리처럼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을 그냥 어? 궁시렁궁시렁하는 소리처럼 생각한다고 하는데 진짜 이방인의 말로 아무리 귀 기울여 들어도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하는 궁시렁궁시렁하는 소리로 내가 말하게 될 것이고 내가 그렇게 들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망한다. 말씀 생각하시면서 자신을 돌아오는 아침 되길 바라고, 아까 기도할 때 하강사님 말씀하셨는데 원래 어젯밤에 <clears throat> 일본에서 와야 되는데 우리 디모데 팀이 폭풍이, 뭐 태풍이 불어가지고 비행기가 다 결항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결항되고 새 비행기를 예약하는 비행기가 없어가지고 아마 오늘 저녁 비행기가 겨우 표를 얻어서 했는데 제대로 올 수 있도록 또 디모데 요한도 수련회 중이니까 마지막 날까지 은혜 받도록 그렇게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clears throat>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